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매일 6분 영어 권필쌤입니다. 자, 오늘 Friday입니다. Friday, Friday, August 26th, 2022. 네. 자, 오늘은 이야기를 좀 이어나가 볼게요. 우리가 이제 계속 피자 얘기를 하고 있으니까, 네. 보통 이제 그 어제 그 피자를 먹었겠죠. 먹고 나서 이제 사람들이 물어보겠죠. 야, 어제 그 피자 어땠어? 그 피자 어땠어? 요런 말 하잖아요. 그죠? 그 피자 어땠어? 그 피자 어땠어? 요걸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어떻다, 어떻다 요거는 우리말 어떻게랑 똑같으니까 그 단어, 그렇죠? 네. How라는 걸 써주시면 돼요. How, how. How를 써주시면 되고, 이제 의문사는 항상 앞에 붙는다 그랬죠. 그 다음에 어땠어? 그러니까 과거의 일을 물어보니까 여기에다가 how was를 붙여주시는 거예요. 이 was는 뭐냐면 is나 am 있죠. Is나 am의 과거형이에요. 그래서 어제 있었던 일을 물어본 거니까 어땠어니까 how was, 그 다음에 그 피자만 붙여주시면 돼요. How was the pizza? 보시면 이 the가 뭐냐면 우리말의 그거랑 비슷해요. 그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 피자죠. 어제 네가 먹었던 그 피자. 그래서 그때 그 느낌을 내려고 the를 붙여주는 거예요. 이 the가 아무튼 그냥 피자라고 하면 어떤 피자인지 몰라요. 그쵸? 그냥 우리가 알고 있는 그 피자라는 단어만 알고 있는 거지. 근데 이 the를 붙여주면서 우리가 알고 있는 그 피자를 딱 이제 이렇게 도장처럼 찍어주는 게 바로 이 the예요. The. The. 그래서 how was the pizza? How was the pizza 하면 그 피자 어땠어? How was the pizza? How was the pizza? 이렇게 하는 거야. How was the pizza? 그 피자 어땠어? 이렇게 물어보겠죠. 그러면 어떻게 대답하면 돼요? 그 피자 맛있었어, 좋았어, 뭐 안 좋았어, 이렇게 얘기할 수 있잖아요. 그렇게 대답하는 거예요. 이건 이제 다양하게 얘기할 수 있죠. 그 느낌에 따라서. 예를 들어서 How was the pizza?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맛있었어 라고 하면 여기서 이 피자를 The pizza was delicious라고 해도 되지만 여기에서 굳이 How was the pizza라고 물어봤는데 이걸 그 피자 어땠어? 그 피자 말이야? 이렇게 우리 대답 안 하죠? 우리도 어떻게 해요? 그 피자 어땠어? 좋았어. 나빴어. 안 좋았어. 그냥 그랬어. 이렇게 대답하죠? 그 피자란 말을 또 안 하죠. 그래서 영어도 똑같습니다. 그래서 영어에서도 그 피자 말을 또 하지 않고 그냥 얘를 it으로 받아요. It.
It이라고 해요. It, it. 이게 그것, 그것이란 뜻이에요. It was 하시면 되죠. 항상 이 질문, 의문문에 다 답이 있다 그랬어요. 과거로 물어봤으니까 이 was 동사를 그대로 쓰시면 돼요. It was 어땠다 라고 쓰시면 돼요. 맛있었다고 delicious 라고 쓰셔도 돼요. 하지만 너무 길잖아요. 근데 보세요. 우리도 피자 어땠어? 라고 얘기하면 맛있었어 라고도 얘기하지만 좋았어, 나빴어, 별로였어 요렇게 얘기하죠. 그냥 그 맛있었어 라고도 하지만 완전 좋았어, 그 피자 미쳤어, 뭐 이런 식으로 쓰잖아요. 영어도 그런 방식이 있다는 거죠. Delicious라는 어려운 단어 쓰지 마시고 좋았다 그러면 it was good 하시면 돼요. Good. 네? It was good. 이거보다 더 좋았다 느낌이 very만 더 붙여주시면 돼요. 우리 다 배웠던 이 very 앞에다 붙여주시면 it was very good, it was very good 하시면 너무 좋았어, 너무 좋았어 이렇게 하시면 돼요. 굳이 delicious 이런 맛있다, 맛있는 이런 단어를 쓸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좋았어, 아주 좋았어 이렇게만 쓰시면 돼요. 그리고 그냥 보통이었어 이렇게도 쓰죠. 요거는 이제 좀 재밌어요. 이 it was so so 들어보셨을 거예요. So so 이 so so를 붙여주시면 그냥 그랬어, 그저 그랬어. It was so so 쉽죠? So so 쉽잖아요. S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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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 마시고 so so. It was so so. It was so so 이런 식으로 하시고, 자, 좀 이제 안 좋았다, 안 좋았다, 안 좋았다는 그냥 이 was에다가 not을 붙인 다음에 끝 하시면 it was not good. 좋지 않았어. It was not good. It was not good. 이렇게 not을 붙여주시면 아닌 부정이 돼요. It was not good. It was not good. 이렇게 대답을 할 수가 있죠. 근데 정말 최악이었다. 진짜로 not good 정도가 아니라 좋지 않은 정도가 아니었다. 그러면은 bad 쓰시면 돼요. Bad. It was bad. 나빴어. 이 bad를 써서 뭐 사실은 뭐 조금 더 센 말을 써도 돼요. 뭐 terrible, horrible 뭐 이런 거 써도 되거든요. 근데 굳이 그런 말 쓰지만 쉽게 가자고요. It was bad.
<laughs> It was bad 하시면 하, 진짜 아니야 이런 느낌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How was the pizza? 라고 물어봤을 때, 그 피자 어땠어? 라고 물어봤을 때 대답하는 방식이 우리도 똑같죠? 좋았어, 아주 좋았어, 좋았어, 보통이었어, 그냥 그랬어, 뭐 좋지 않았어, 나빴어, 이런 식으로 강도를 맞춰서 대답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 요 문장으로 하셔도 되고 How was the pizza 자리에다 피자 말고 다른 걸 넣어서 여러분들의 관련 있는 단어를 넣어서 대답해 보시는 것도 연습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내일은 또 어떤 의문사 의문을 배워볼지 내일 또 만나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내일 만나요.